바이낸스에서 거래할 때 수수료 아깝다고 느끼셨나요? 오늘 단 1분만 투자해서 최대 20%까지 수수료 절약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바이낸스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하세요. 구글 플레이 스토어, 앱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. 계정 가입하실 땐 이메일 직접 입력하거나 구글 계정으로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. 부담 없이 시작하세요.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 코인를 입력하면 거래 수수료 최대 20%까지 즉시 할인 꼭 잊지 말고 입력하세요. 바이낸스 현물 거래 기본 수수료는 0.1%입니다. 이미 업계 최저 수준이죠. 여기에 추가 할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BNB 코인으로 수수료를 결제하면 추가 25%가 더 할인돼요. 설정 한 번으로 자동 적용됩니다. 선물 거래도 수수료가 0.02%에서 0.05% 정도로 아주 저렴하게 이용 가능합니다. 수수료 부담 없이 거래하세요. 이렇게 하면 바이낸스에서 최대 20% 이상 수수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